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여행을 떠납니다. 바로 회복의 여정이라는 여행인데요. 이 여행은 환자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몸은 때로는 약할 수 있지만 마음의 힘은 무한합니다. 회복의 참된 의미. 회복은 단순히 병을 이겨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에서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각각의 작은 승리와 감사의 순간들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와 아름다움을 재발견하게 됩니다. 긍정적 태도의 힘. 긍정적 태도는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하고 삶의 모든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발견하는 것이 우리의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이 희망은 우리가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미소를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도전을 넘어서는 용기. 병과 싸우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용기와 인내심은 우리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하는 발판이 됩니다. 이 용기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더욱 강하고 지혜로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의 여정에서 강함과 평화를 찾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질병과 싸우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합니다. 이 비디오가 여러분의 마음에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여정에서 또 만나요. 우리와 함께 이 여행을 계속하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